우와. 여러분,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대구에 왔습니다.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 세상에, 세상에. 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니, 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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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생일 축하. <laughs> 그래요. 오늘, 오늘 제 생일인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시네요. 너무너무 고맙고요. 자, 우리 뒤에도 엄청 많이 계시네요. 자, 우리 뒤에 분들만 함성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앞에 분들 함성 한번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파워풀 대구 가요제에 어, 이렇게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대구에 이렇게 왔습니다. 음, 지금 무엇보다 긴장하고 있을 참가자분들이 저 무대 뒤에 계신데요. 우리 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무대에 서서 가수가 되기를 꿈꾸시는 모든 출연자 여러분들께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고맙습니다. 명절인데 어디 안 가셨어요? 왜요? 저도요. <laughs> 저도 여기 오려고 아무 데도 안 갔습니다. 오늘 생일에! 그래요. 너무 반갑고요. 네? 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라고요? 내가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고맙습니다. 한 번만 부를게요. 나이 한 살 더 먹는 것 같아서 한 번만 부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아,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또 생일에 어, 여기 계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주고 생일 축하하기 위해서 모여주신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일단 노래 한 곡을 더 들려드릴게요. 자, 어때?